할렐루야. 사월 십육일 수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백삼십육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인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와 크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 안에 잠기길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됨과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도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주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과 또 하실 말씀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빛이 비추어 우리의 속사람들이 정말로 숨겨주었던 그러한 죄된 본성들이 드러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새로워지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실 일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 유명한 본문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상당히 익숙한 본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본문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대하는 우리의 어떤 죄된 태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민낯을 한번 이 말씀의 빛에 비추어 보고 또한 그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눠 보려고 합니다. 네, 어제 본문에서 감람산에서 기도를 하시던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무리들에게 순순히 잡혀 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시작도 예수님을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잡은 무리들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잡아 끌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들어갔고 또 이후에 날이 밝았을 때는 공회로 예수님을 잡아 끌어갑니다. 예수님은 무리, 무리들이 함부로 잡아서 끌 수 있는 그러한 분이 아니시죠. 하지만 그들은 마치 노예나 어떤 죄인을 끌고 가듯 예수님을 마음대로 끌고 다닙니다. 여기서 우리의 첫 번째 죄된 민낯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할 우리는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을 이끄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을 하고 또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러한 고백 속에는 나는 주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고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예수님의 다스림과 예수님의 통치를 받기보다는 우리가 예수님을 다스리려고 할 때가 더 많아 보입니다. 내 일이 바쁘고 또 나에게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는 언제든지 예수님을 뒷전으로 끌어내리죠. 아, 예수님이 왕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되게 바쁘잖아요, 주님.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좀 더 나중에 할게요. 예수님을 손쉽게 우리 뒤로 이렇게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그보다 더 뒤로 이렇게 예수님을 끌어내리는 것이죠. 반대로 우리의 상황이 좀 좋아지고 좀 괜찮아졌을 때, 그리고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는 우리를 다시 도울 수 있도록 우리 앞으로 다시 예수님을 끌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다시 해결되면 예수님을 다시 뒤로 끌어내리기도 하죠. 이것은 우리, 우리들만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성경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해 왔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을 보시면 블레셋과 싸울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자신들의 필요를 따라서 언약궤를 전쟁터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법궤를 필요에 따라 마음대로 끌고 다니는 이 죄된 본성이 모습만 달라, 달라졌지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고 성경의 여러 사건과 인물들에게도 동일하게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우리의 죄가 참 여기서 끝나면 좋겠지만 우리의 죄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죄된 민낯은 우리가 주님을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혀가시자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그분을 멀찍이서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불을 쬐며 예수님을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 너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그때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 라고 부인을 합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버리고 떠나도 나만큼은 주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베드로가 여종의 물음 앞에서조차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너무나 자주 그리고 너무나 쉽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어, 내가 언제 예수님을 부인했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자주 우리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우리는 찬양을 통하여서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나의 모든 삶이 주님의 것이고 우리는 주님만 위해서 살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언제 그런 고백을 했냐는 듯 쉽게 돌아서서 나를 먼저 생각하고 또 나를 위한 선택을 하고 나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본문의 베드로처럼 입술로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말하진 않지만 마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함으로 주님을 부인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님을 마음대로 끌고 가기도 하고 또 언제든 주님을 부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이러한 태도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나 뭐 가벼운 일로 여기면은 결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러한 태도와 또 이러한 모습이야말로 예수님을 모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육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에 보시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때리고 또 예수님을 희롱하고 또 많은 말로 예수님을 욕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 비난을 하죠. 드라마나 영화에 등장하는 목사들은 대부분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나쁜 인물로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하고 또 그것으로 하나님이 모욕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진짜로 모욕을 당하는 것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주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골리앗과 블레셋 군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진짜 모욕한 것은 그런 소리를 듣고도 아무런 제재를 하거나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은 죄된 우리의 모습, 주님을 안다고 고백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 때문에 모욕을 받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육십구 절 보시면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칠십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 자신이신 분입니다. 우리가 수시로 모욕을 하고 있는 이 대상은 우리와 같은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우리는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으로 인해 우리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존재들이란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은 이대로 하면 심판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너네 좀 잘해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우리에게 잘하라고 해도 우리는 잘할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오늘 이 본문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너희가, 너희의 실체는 이런 존재란다. 그래서 내가 그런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왔다. 그리고 이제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주님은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마음대로 끌고 다닐 때 주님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를 그저 바라만 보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욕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변치 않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사랑을 받고 또 그러한 구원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에 힘입어 주님께 인도를 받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또한 주님을 고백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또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열심을 내어 또 우리의 힘을 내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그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부인하던 삶에서 주님을 찬양하던 삶으로, 주님을 모욕하던 삶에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삶으로, 내가 주님을 마음대로 끌고 갔던 삶에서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먼저는 꽁꽁 감추어졌던, 감추어 두었던 우리의 죄된 본성, 우리의 그 죄된 민낯을 말씀의 빛에 비추어 밝히 드러내시고 또 그 삶을, 그 모습을 한번 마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에 힘입을 때만 우리가 본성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따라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죄된 우리의 본성을 깊이 묵상해 보시고 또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여 그 사랑에 힘입어 본성이 아닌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베드로의 고백처럼 언제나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부인하고 떠날지라도 나만큼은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의 이 죄된 본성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너무나 쉽게 주님을 떠나 주님을 우리의 마음대로 움직이기도 하고 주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서 생각을 통하여서 주님을 모욕하기도 합니다. 주님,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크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에 힘입어 억지로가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가 아니라 그 사랑에 힘입어 주님이 원하시는 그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주님이 기뻐하실 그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고난주간 특별 말씀 사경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말씀 듣고 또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내면을 고침받고 또 밝히 보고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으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의 본성을 좀 깊이 들여다보시고 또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사랑해 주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묵상하며 그 사랑에 힘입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